네, 오늘도 무슨 스펙트럼 시리즈로 돌아와 봤는데요. 재밌어요. 이런 게 은근 재밌어요. 발을 그려줘야죠. 발을 오늘 좀 길게 그려볼게요. 저번에 너무 짧게 그렸어. 무슨 색깔 할까요? 빨간색, <laughs> 마초 빨간색, 핑크색으로 합시다. 마초 핑크색이죠. 그리고 여기가 왼쪽이 완전 마초맨, 오른쪽이 아, 근데 에겐남도 아니야. 그냥 <laughs> 솔직히 찌질남이라고 하고 싶은데 에겐 이렇게 쓰고 찌질 이렇게 쓸게요. 이 에겐과 찌질을 가끔 구분할 수 없어. 우선 했어요. 그러면은 다음에 뭐 할까요? 첫 번째로 영국을 해볼게요. 영국은 솔직히 마초 문화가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영국 이 정도. 솔직히 제가 보기에 그래요. 아, 근데 영국은 딱 두 가지 그룹이 있어. 진짜 막 찌질할 정도로 에겐인 사람들이 있고 마초맨인 사람들이 있는데 대부분 마초맨인데 근데 이 마초맨이 좀 뜻이 다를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마초인데 찌질한 사람들이 있고 마초인데 여자들한테 잘해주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 그게 뭔 차이예요? 영국은 마초인데 찌질이야. 진짜 최악의 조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여자들 까면서 낄낄거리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요. 여자들한테 잘해주는 거를 좀 쪽팔린다고 약간 생각을 하는 것 같고 남자들끼리 붙어먹는 게 굉장히 많고 남자들끼리 잘해주려는 게 많아요. 그래서 되게 정신적으로 약간 동성애자다. 이 동성애자라는 게 이 사람들이 진짜 동성애자라는 게 아니고요. 정신적으로 뭔 느낌인지 알죠? 남자, 남미새야. 남자인데 남미새야. 그런 사람들 많아요, 영국에. 그래서 영국은 마초맨인데 마초에다 찌질이다. 러시아. 러시아가 진짜 마초스러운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러시아 사람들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주먹다짐하고 그래요. 근데 솔직히 러시아 남자들은 진짜 마초인 것 같아. 약간 신사적인 마초인 것 같아. 제가 느끼긴 그래요. 여자한테 잘해줘야 된다 생각하고 물론 성차별적인 발언을 하긴 하는데 이거는 마초의 기본이잖아요, 거의. 근데 여자들한테 진짜 막 잘해주려고 그래요. 막 돈도 많이 퍼주고 선물도 많이 주고 되게 공주님 대접을 해주려고 그런다? 러시아 남자들이 약간 그래요. 그 다음에 이탈리아는 사실 조금 애매해. 이탈리아 마초스럽게 한데 제 생각에 약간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마초스럽지 않아요. 그러니까 마마보이도 굉장히 많고 이탈리아 마마보이 유명하거든요. 지중해 쪽에 마마보이가 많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탈리아 마마보이가 진짜 많아가지고 마초스럽긴 한데 뭐 그냥 돈 내주고 설명이 좀 어렵네. 제가 한편으로 봤을 땐 좀 찌질하다 느낀 점도 있어가지고 어쨌든 마마보이가 많아요, 이탈리아는. 근데 신사적인 게 보통은 스테레오타입이죠. 어떻게 보면 신사적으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외국인이 보기 약간 신사적일 수 있을 것 같아. 뭔 소리인지 알 것 같아. 왜냐면 여자들 이렇게 퍼주려는 게 좀 있거든요, 문화에. 지중해 쪽 얘기 나왔으니까 에겐남 얘기 가야지. 스페인 남자. 스페인 남자 만나지 마세요. 스페인 남자 유럽 애들도 스페인에 환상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듣기에 막 스페인 열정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안 그래요. 가지 마세요. 아니 가지 마세요가 아니고 가도 되는데 스페인 남자들 결혼을 평생 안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미혼모 비율이 유럽에서 높은 편이고요. 제일 높은 편이에요, 스페인이 미혼모 비율이. 왜냐면은 남자들이 그냥 해놓고 책임 안 지고 도망가 버리는 경우가 많거든. 스페인 남자들이 그래요. 마마보이도 진짜 많고 막 여자들은 그냥 뭐 유혹을 해야 하는 존재. 그러니까 우리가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영화의 이미지 있잖아요. 바람둥이, 뭐 약간 열정적인, 뭐 하룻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건 맞는 것 같아, 스페인 남자가. 근데 제가 보기엔 에겐이에요. 왜냐면 필요할 때 도망가거든. 스페인 남자들은 그래요. 제가 스페인 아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학교에. 걔네 진짜 진짜 별로였거든요. 네, 만나지 마세요, 스페인 남자들. 유명해요, 유명해. 그 다음에 누구 할까?
독일 남자는 어디 하나 될까요? 독일 남자 마초맨 아니야. 마초맨 아니고 약간 이쪽에 가까운 것 같아. 스페인 정도는 아니에요. 스페인 정도는 아니야. 답장 할 것 같아, 독일은. 근데 완전 회피형이잖아. 내가 보기에 스페인이 제일 최악이고 한 이 정도로 놔둘게요. 왜냐면 독일 남자들 진짜 에겐남 회피형, 엄청난 회피형이고요. 막 책임지는 것도 싫어하고 약간 감정 표현도 잘 안 하고 되게 간봐요. 여자를 되게 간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해외 나가면 남자들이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약간 직설적일 것 같고 그렇잖아. 안 그래요. 독일 남자는 반대야. 여자가 오히려 더 들이대야 되는 그런 분위기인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자가 더 매달리는 상황이 되는 거잖아. 근데 그래서 독일 남자들은 오히려 본인들이 밀당을 해요. 이거 얘기해야 되겠다. 본인들이 밀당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혼하는 애들도 많아요, 독일에. 약간 생각을 안 하고 행동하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물론 결혼은 두 명의 일이긴 하지만 청혼은 보통 남자들이 하잖아요. 여자들이 냈다 막 들이대지 않잖아. 네. 독일은 밀당남이 많아요. 그래서 에겐이라 생각을 하고. 아, 또 누가 할까? 프랑스? 프랑스는, 아, 프랑스도 약간 에겐인데. 아, 독일 쪽에 놔둘게요. 프랑스랑 독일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약간 형태가 달라요. 프랑스 남자들은 약간 공주님 같아. 절대로 여자한테 돈 내주는 거 좋아하지 않고요. 결혼해서도 반반씩 내는 집 많고 뭔가 보수, 싹보수적인 생각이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전에도 계속 얘기를 했지만 프랑스가 가톨릭 국가예요. 아직도 가톨릭 문화가 남아있는 집이 많아요. 실제로 막 종교 이런 집이 아니어도. 근데 사람들이 그걸 모르더라고. 그런 집은 진짜 보수적인 집이 많고 의외로 막 여자가 고생을 해야 된다 약간. 그러니까 겉으로는 안 그러지. 막 말로는 청산유수예요. 근데 막 아, 어머니는 뭐 집에 봉사해야 되고 뭐 자식을 위해 봉사해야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생각 가지고 있는 애들 아직도 많아. 그러니까 말만 포장을 잘하는 거야. 결국에는 여자는 집에서 일이나 해라 이건데 포장을 잘해요, 얘는. 그리고 사귈 때도 막, 오, 나의 사랑 막 어쩌고저쩌고 여자가 당연한 거를 기대할 수 있잖아. 근데 막 말로만 청산유수하고 해준 게 없어요. 에겐남? 진짜 에겐남. 공주님들. 솔직히 그 다음에 이쪽에 네덜란드 놔둘게요. 네덜란드는 밀당을 잘 안 해요. 왜냐면 네덜란드들 진짜 솔직하거든. 독일이 의외로 밀당남이고 네덜란드는 솔직해. 솔직한데 책임을 지기 싫어해. 그래서 여자한테 더치페이란 말 알죠? 더치페이가, 더치가 뭐예요? 네덜란드잖아. 네덜란드 사람들이 돈에 굉장히 깐깐해요. 그래서 남자가 여자 결혼한 사이에서도 막 반반씩 내는 경우가 많고 돈을 굉장히 지기가 싫어하거든요. 계산적이에요, 좀. 근데 솔직은 해요. 독일 남자처럼 막 밀당을 하진 않아, 회피형에다가. 그냥 나는 뭐 심지어 one night 하고 싶다 그러면 난 one night만 찾는다. 막 이런 식으로 대놓고 얘기를 해요. 그런 게 차라리 낫지, 내가 보기엔. 근데 동시에 무책임한 면이 있다. 왜냐면 연애 분위기는 내고 싶어 하면서 연애에 대한 그, 아, 뭐라 해야 되지? 의무 있잖아요. 그거를 책임지고 싶어 하는 애들이 없어. 남자친구 기분은 내고 싶은데 남자친구 실제 역할을 해주고 싶은 애들이 없어. 뭔 느낌인지 알죠? 실제로 서포트는 해주기 싫다. 뭐 감정적인 서포트 이런 것도. 그 다음에, 아, 근데 영국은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이 악마 뿔을 그려놓을게. 영국 남자들, 사람들 그 스테레오타입이 쩔어가지고 잘 모르더라고. 근데 진짜 저질스러운 사람이 많아요. 저질, 저질. 제가 과장하는 거 아니에요. 저질스러운 사람이 많아.
유치하고 저질스러워. 아, 포르투갈은 어디다 놔야 될까? 아, 스페인 정도는 아니에요. 스페인은 진짜 진짜 심하고 무책임하고 포르투갈 애들은 말은 해줄 것 같거든요. 근데 약간 네덜란드랑 비슷할 것 같아요. 근데 포르투갈 애들은 얘네도 솔직해요. One night, 그러니까 지중해 쪽에 약간 가볍게 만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날씨에 영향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포르투갈 사람들은 굳이 거짓말할 것 같진 않아요. 그거에 대한 죄책감이 없는 애들이라 아, 그냥 난 지금 가볍게 만나고 싶다. 난 지금 뭐 결혼도 하기 싫고 애도 낳기 싫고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요. 그런 게 낫지 차라리. 어, 동유럽 사람 여기 그냥 다 놔둘게요. 동유럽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루마니아. 아, 또 안 움직여. 루마니아, 폴란드, 뭐 우크라이나. 아, 근데 우크라이나 에겐남이 많던데. 나 우크라이나 좀 제외할게요. 루마니아, 폴란드, 헝가리 등등. 뭔 느낌인지 알죠? 이쪽 사람들 약간 슬라브족, 슬라브 문화 영향 받은 사람들, 마초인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만큼 보수적이긴 해서 그건 좀. 근데 나는 뭐 컨셉이 확실한 거는 말이 되는 것 같아. 이렇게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런 애들이 말이 안 되지. 이렇게 막, 아, 나는 여자 다 책임져 줄 테니까 여자는 그냥 죽으나 해. 이런 애들은 차라리 뭔가 말이 되는 것 같아. 머릿속에서. 근데 막 여자가 일도 했으면 좋겠고 돈도 벌었으면 좋겠고 이런 애들은 뭐예요? 그냥 골라 먹는 거잖아. 아무튼 동유럽, 러시아 이런 애들이 좀 그렇고 우크라이나. 근데 솔직히 제가 우크라이나 사람을 많이 안 만나보긴 했는데 러시아 사람보다 훨씬 더 에겐남. 지금 전쟁 때문에 몸을 좀 많이 사려야 돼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아, 잘 모르겠어요. 또 까먹은 것 같은데. 아, 북유럽. 북유럽 남자 어디다 놔야 될까요? 에겐남인데 솔직히 여기 독일까지 가도 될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스페인은 역시 내가 보기에 스페인이 제일 최악이고 <laughs> 스페인 영국이 제일 최악이고 북유럽도 독일 정도 놔도 될 것 같아요. 남자들이 친절은 한데 좀 해평이 굉장히 많고 가성비도 많이 따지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아, 근데 저는 좀 환상이 없는 게 이제 북유럽 남자는 제가 직접 만나본 게 아니고 제 친구들이나 아시는 분 중에 북유럽 분이 계셨어요. 근데 한 분은 막 이혼 몇 번 하시고 이런 분도 계셨는데 그분들이 북유럽 남자 완전 무책임하다 막 그러더라고. 그리고 북유럽 여자애들도 되게 많이 욕하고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실제로 그러니까 사람으로서 만나봤을 때도 약간 자기 생각만 한다? 정신이 약간 딴 데 가 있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들었어가지고. 아, <laughs> 터키나를 까먹으면 안 되지. 터키가 유라시아긴 한데 아, 터키 남자도 진짜 진짜 최악인 것 같아. 아, 튀르키예. 와, 튀르키예 남자들 그 이상한 이슬람 문화랑 남아있어가지고 그 튀르키예 특유의 문화, 이슬람 문화, 쌉 가부장. 얘네는 진짜 여자를 물건으로 봐요. 내가 영국인 이렇게 욕했잖아. 근데 영국보다 훨씬 더 심해요. 그냥 여자를 물건으로 봐요. 여자 몸매 얘기하는 경우도 많고 겉모습밖에 안 보고 여자가 똑똑하든 말든 뭐 이런 거 신경도 안 쓰고 여자 이쁘면 되고 그냥 집에서 뭐 주부나 해야 되고 막 이런 애들 많아. 길 가다가 막 catcalling 많이 하고 길 가다 키스하자 하는 애들 많아요. 이게 나중에 찾아보세요. 튀르키예에서 catcalling 당하는 사람들 영상 찾아보면은 백인이든 누가 됐든 막 길 가다가 야 나랑 키스하자 막 나 kiss me kiss me 이딴 거를 flirting으로 한다 애들은. 아직도 그런 동네예요 튀르키예가. 최악인 것 같아. 아, 좀 이따가 최악 1, 2, 3위를 적어볼게요. 내가 영국 사람 최악이라 했지만 튀르키예 사람이 더 최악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발트해 사람들 솔직히 나 잘 모르겠어요. 근데 느낌이 사람으로서 만나봤을 때 느낌이 약간 그 백인 나라에서만 산 사람들 특유의 말투가 있어요. 되게 외국 무시하고 아시아 무시하고 막 백인 우월주의 아니라고 하는데 본인들은 그거 자체도 인식을 못하는 사람도 있어. 발트해나 약간 그냥 진짜 백인 나라들 있잖아요. 동유럽 백인밖에 없잖아. 그런 나라 사람들은 예, 갑자기 말하다 말았어. 여기 크로아티아 이쪽에 있네요. 발칸이라 할게요. 아, 이거 루마니아 써놓긴 했는데 동유럽이면서 발칸이죠. 발칸반도 어딘지 아시죠? 튀르키예도 발칸반도긴 한데 그냥 크로아티아, 세르비아 이런 데 얘기하는 거예요. 그쪽도 여기다 놔둘게요. 아, 근데 마초 약간 애견이지 않을까? 러시아보다. 그리고 그리스 남자. 아, 그리스 남자 솔직히 약간 에겐 같아가지고 이쪽에 놔두면 될 것 같아. 이탈리아보다 약간 나 에겐인 것 같아. 그냥 그리스라 적어가지고 그리스 남자를 적었어. 그리스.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 아일랜드? 아일랜드 적어야 되나? 근데 아일랜드가 사실 영국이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빼먹으면 미안하니까 내가 적어줄게요. 영국이랑 거의 비슷해요. 문화가. 본인들은 싫어하겠지만. 아, 벨기에 남자 안 적었다. 벨기에 남자 진짜 개찌질한데. 그냥 네덜란드와 독일 사이에 적을게요. 근데 그럼 중간이 없네요. 한 둘이. <laughs> 중간이 없어. 그냥 둘 중에 하나야. 답이 없네. 아무튼 제가 느낀 건 이래요. 그래서 제가 최악 적어볼게요. 1. 튀르키. 2번 영국. 아, 영국 남자가 낫나 스페인 남자가 낫나. 그렇게 따지면 난 진짜 말을 못하겠네. 영국하고 스페인 둘 중에 누가 더 나쁘다 하냐면 저는 말을 못하겠어요.
그래서 영국 갈게요. 왜냐면 영국 남자들이 거칠어요. 되게 거칠어. 약간 폭력적일 정도로 거친 게 있어요. 스페인 남자들은 좀 회피형이고 되게 뱀같이 교활하고 약간 잘 빠져나가고 이런 거지. 폭력적인 사람들 영국보다는 덜한 것 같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최악 순위. 또 나 잘못 걸리면 이제 사람들 막 몰려와서 댓글 테러 당한다. 어쨌든 이건 제 의견이니까요. 최악 순위 1위, 튀르키예 2번, 영국 3위 스페인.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그래서 그 중에 그나마 제일 나은 데가 있나. 솔직히 없는데 러시아는 망언을 많이 하는데 참을만 해요. 네덜란드는 더치페이 괜찮으면 성격이 솔직해서 오해할 일 없음. 제가 느낀 그래요. 그 다음에 동유럽 사람들도 괜찮은 것 같고, 이탈리아 솔직히 전 이탈리아 사람들 잘 안 맞아가지고. 근데 이탈리아는 완벽한 외향인이면 가능. 이탈리아 사람들이 정말 정말 에너지가 넘쳐가지고 외향인이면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본인 성격 맞춰서. 그러니까 오히려 이 마초 이런 게 싫고 에겐 이런 게 나을 수도 있어. 왜냐면은 여기는 어떤 거냐면 진지하지 않은 나라들. 약간 이런 느낌. 관계 자체가 진지하지 않은 나라들. 연애에 진지하지 않은 나라들, 결혼에 진지하지 않은 나라들. 여기는 진지한 나라들. 그러니까 이게 본인 성격에 따라 다른 거예요. 진지하지 않은 게 난 오히려 좋다. 나는 지금 묶이기 싫고 남자를 그냥 막 만나고 다니고 싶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 만나면 돼요. 여기 있는 사람들 아주 좋아할 거야. 님이 그런 성격이면은 아주 좋아할 거예요. 근데 나는 진지한 사람 만나고 싶다. 그러면은 이쪽에 있는 사람 만나면 좋은데 왼쪽에 있는 사람. 근데 솔직히 여기 아까 제가 얘기한 데는 고르세요. 튀르키예 고르고 아일랜드 고르고 영국 고르고 약간 전 차라리 동유럽 사람이 맞을 것 같아. 한국 여자하고 동유럽 사람이 성격이 맞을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 일단 본인 성격 맞춰서 만나면 돼요. 끝.